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 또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또 인기가 좋은 아이들은 이렇게 또 다시 재입고가 되어진 아이들도 있고요. 새로운 품목들도 들어와져 있고요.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택배는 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어, 가격이 착한 아이들은 또 가격이 많이 착해지죠. 방문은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이십 퍼센트도 받으시고 이번 주에는 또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주에는 선물이 브론즈금 선물을 드립니다. 택배 이제 무조건 이 아이들은 하나씩 선물로 드립니다. 한 개씩 선물을 드리기 때문에 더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추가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요거 하나씩, 어, 모든 분들한테 구매하시면 무조건 요 브론즈금을 하나씩 선물로 드립니다. 네, 체리 환타지아부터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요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아이들 보면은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체리 환타지아도 지금 이게 보니까 칠 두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두수가 더 많은 아이들도 있어요. 이게 이제 조금 더 성장을 해야 되겠죠. 요렇게 칠 두나 뭐 팔 두도 있고요. 조금 더 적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어, 만 오천 원에 또 소개를 해드리고요. 방문을 하시게 되면 이십 퍼센트 또 할인까지 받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많이 군생이 되어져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조금은 더 굳혀져야 됩니다. 더 동글동글하게 굳혀지면서 층수도 많아지면 예쁜 아이들이죠. 착하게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림보는 이 아이들 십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정말 또 예쁜 아이들이 많이 굳혀지면 정말 예쁘잖아요. 제 거도 너무너무 예뻐요. 요게 지금 오 두 이상으로 다 되어져 있어요. 오 두, 뭐 팔 두, 칠 두 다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또 굳혀보면은 잎장이 조금은 더 통통해지면서 빨간 톤으로 너무너무 예뻐요. 사과 색감으로 물이 드는데요. 요거 이만 원 하는 아이들 이번 주에도 요 아이들 가격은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너무 괜찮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 육천 원으로 할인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방문을 하셔도 만 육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수목화가 요 아이들도 할인을 해주셨습니다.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으로 할인을 해주셨고요. 요게 보면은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깊게 되어져 있죠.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굳혀지면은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잡히면서 정말 색감 예쁘거든요. 조금만 더 물이 들어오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요 수형이 지금 위로 많이 가지 않고, 음, 이렇게 예쁘게 수형이 잡혀져 있어서 굳혀보면 어, 예쁠 것 같아요. 수형이 예쁘겠죠. 요 아이들 이만 원으로 할인을 해주셨습니다. 대체적으로 어, 육 두 이상 뭐 다 되어져 있어요. 육 두 이상으로 이렇게 또 풍성하게 되어져 있네요. 라이프 티그라가 들어져 있는데요. 라이프 티그라는 뭐 그동안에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죠. 외두로 많이 소개를 해드렸고요. 요렇게 풍성한 군생들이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넘칩니다. 어우, 너무 예쁘죠. 요거는 사계절 이런 색감으로 있기 때문에 눈이 시원하게, 어, 볼 수가 있는 아이예요. 녹색도 아니면서 연두색, 예쁜 연두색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자연 자구가 품어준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외두로 키워보니까 자구들은 많이 생기더라고요. 네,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묵어져 있어요. 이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넘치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는 훨씬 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음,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들. 이렇게 큰 아이들이 가격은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흑사금도 들어져 있는데요. 흑사금이 아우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 요 아이 같은 경우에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모주에서 자구들이 나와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요거가 또 한 번 더 자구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자구들이 더 나와서 이렇게 가격 착하게 구입을 하면서 요 아이들 군생으로 조금 더 이제 묵둥이로, 음, 뭐 완전 묵둥이 대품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아유 올금은 이렇게 예뻐요. 색감이 올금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다져지면서 물이 들어져 있는 아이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블랙 캐시미어 철화인데요. 가격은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캐시미어인데 요게 이제 철화도 있고 생얼도 있는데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가 살짝 남아져 있고 풀린 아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캐시미어 철화가 만 육천 원에 나와져 있어요. 어우, 반짝반짝합니다. 너무 예쁘죠? 색감이 블랙 캐시미어라서 색감이 이렇게 진한 색감이 나오고요. 요 아이들 완전 대품 목둥이 보여드렸죠. 이렇게 조금 더 붉은 톤이 나오면서 얼굴 이렇게 작게 굳혀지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원종 바닐라비스 자연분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원종 바닐라비스 꽃이 피니까 이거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죠. 주황색으로, 주황색으로 꽃이 피니까 너무 예쁜데요. 이게 자연 자구가 이렇게 나와서 나중에 이제 한 몸 분생이 되겠죠. 외두에서 자연 자구로 나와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전부 다 세 개나 네 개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가격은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마이바흐가 가격 팔천 원에 들어져 있습니다. 요게 지금 기본 풀분인가요? 어, 요게 기본 풀분에서 요 아이들 얼굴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얼굴이 꽤 크죠? 꽤 크고, 마이바흐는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라서 마이바흐를 붙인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은 자구들이 이제 품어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요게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마이바흐가 거의 이 색감을 유지를 하는데 이렇게 핑크색으로도 물이 들더라고요. 제 것도 키핑장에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더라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마흐바흐는 한 번쯤 또 키워보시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물이 안 들어도 이거 노란색하고 어, 녹색하고만 있어도 조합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고요. 레드 벨벳 가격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아, 요즘은 이렇게 레드 벨벳도 분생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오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게 이제 모주에서 요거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와진 것 같아요. 빨갛게 물들면, 어, 계절금으로 들어오면 참 예쁘죠. 어, 이 아이들 제가 묵둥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완전히 맑은 톤, 노란 색감 맑은 톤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빨갛게 물들면 예쁜데요. 어, 이렇게 굳혀지면서 충수도 많아요. 사두도 있고요. 오두도 있고요. 가격 착합니다. <laughs> 만 원에 들어져 있어요. 가격 엄청 착하게 들어져 있네요. 긴잎 적성도 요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게 이제 물 들어야 되겠죠. 잎장은 많이 짧아졌어요. 요것도, 어, 짧은 잎 적성처럼 로제트 잎장은 이렇게 샤랄라하게 넘어갑니다. 저는 이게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지고 짧게 굳혀지고 빨갛게 물이 듭니다. 요렇게 긴잎적성 자연군생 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음, 자구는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요런 거는 꽃대일까요? 꽃대 자구일까요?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두수가 많은 아이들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벨레투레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벨레투레는 여기 보면은 대화금 교배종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대화금하고, 근데 대화금하고 교배종으로 되어져 있는데 대화금은 많이 안 닮은 것 같은 느낌, 요거는 살짝 닮은 듯 느낌도 있습니다. 아주 멋있는데요. 손톱도 멋있고요. 요게 쫙 퍼져 있는 포스가 멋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가 좀 빨갛게 물이 드나 봐요. 이런 모습이에요. 요게 십오 센티미터인가요? 십삼 센티미터인가요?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크기는 이 정도 크고요. 층수도 이 정도 많이 올라와져 있어요. 이런 색감으로 물이 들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쭉 한번 보시고요. 대화금하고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벨레 투레라는 아이 가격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쁘죠? 예쁜 아이들 들어져 있네요. 눈대리도 가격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아, 눈대리가 벌써 이렇게 꽃이 올라왔어요. 눈대리는 아직 꽃을 많이 못 봤는데 이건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에서 서너 개씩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꽃송이가 많아요. 그래서 더 훨씬 예쁜 것 같고, 꽃 핀 거보다는 이렇게 꽃이 안 폈을 때 봉우리가 요 진한 색감하고 노란 색감하고 어우러져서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눈대리 가격은 이 아이들이 팔천 원 하거든요. 철화도 있어요. 철화도. 어, 철화가 원래는 몸값이 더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눈대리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 음, 예쁘네요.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멜랑꼬리도 들어져 있는데요. 멜랑꼬리는 원래 몸값이 살짝 있게 나왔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군생으로 나왔어요. 요거는 육 두까지도 있고요. 요것도 육 두도 되어져 있는데요. 대단하죠. 원래 삼 두가 몸값이 살짝 있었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육 두로 군생으로 나오면서 만 육천 원. 지금 여기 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넘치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 한번 안 키워보셨으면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어, 키핑장에서 키우고는 있는데 아직 많이 이제 묵어진 횟수가 지나야 이 아이들이 완전히 핑크색으로 연핑크, 파스텔 핑크 요 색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만 육천 원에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바닐라비스 요 아이들이 수형을 이렇게 잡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한번 쭉 보셔요. 세포트가 있는데 아우 너무 예쁘네요. 오 예뻐요. 오, 네. 붙여지면서 동글동글해서 예쁘죠. 요런 수형, 요런 수형 세포트가 있는데 수형은 조금씩은 다르지만 가격은 만 이천 원 합니다. 예쁜 아이들이 있고요. 엘로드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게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이 살짝 몸값이 있는 아이들 같아요. 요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런 느낌의 다육이들이 로제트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몸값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헬리혜성 항상 소개를 해드리는데 헬리혜성이 이런 느낌으로 있거든요. 근데 헬리혜성도 몸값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엘로드도 몸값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어, 전에 소개해드렸던 어, 코스모스 그 아이도 조금 닮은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모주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와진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샴페인 군생인데요. 가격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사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사두가 두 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만 원 하니까 사두가, 사두가 그렇게 샴페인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한 번씩 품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루는 요 한 포트 남아져 있습니다. 아유, 얼굴도 예쁘고 아이고 예쁩니다. 이렇게 되어진 아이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누비 틴트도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굳혀지면서 예뻐요. 통통하게 굳혀져 있거든요. 예쁘죠? 얼굴도 많고요. 여기 이제 분갈이 해서 약간은 작은 화분에 심어 놓으면 훨씬 예쁘겠어요. 키도 크지 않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레드 산들리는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뻐요. 얼굴이 크고 예쁘고 목대도 두껍게 되어져 있는데 가격은 이만 원에 있거든요. 예쁘죠? 삼두가 예쁘게 있고요. 요거는 어, 오두가 있습니다. 요거는 작은 얼굴로 되어져 있는데 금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을까요? 요게 이제 레드 산들리라는 아이예요. 금으로 이렇게 변이가 된 것 같아요. 요거는 금인데 색감이 참 예쁘죠? 이렇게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금으로 되어져 있고 이거는 쌩얼로 되어져 있고 이거는 금하고 쌩얼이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 원에 이런 아이들도 소개를 해드리고요. 독일 롱기시마인데요. 어우, 색감 이렇게 예쁘게 진하게 물이 들어져 있고요. 요것도 자체적으로 요거 독일 롱기시마 얼굴이 지금 꽤 크게 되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정말 예쁘거든요. 로제트 동글동글하게 되어져 있으면 정말 예뻐요. 이게 지금 다 묵어진 아이는 없는데요. 이런 아이들이 두수는 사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는 철화일까요? 아니면 여기 이제 자구가 또 개체수가 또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안쪽에 되어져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 얼굴 이렇게 예뻐요. 완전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레몬 스위티도 이 아이를 가격은 만 오천 원에 묵둥이, 묵둥이죠. 이 아이. 레몬 스위티 삼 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오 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수형은 살짝 다르고요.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란씨도 가격은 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얼굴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얼굴이 많은 아이들 항상 소개를 해드리다 보면 얼굴이 큰 아이가 있고 얼굴이 이렇게 좀 작으면서 두수가 엄청 많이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베네사가 요 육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가 하나가 남아져 있어요. 가격 만 오천 원 하거든요. 묵둥이죠. 완전히. 어우, 얼굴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보다 더 이제 핑크색으로 들어오면 훨씬 예쁘겠죠. 요 분갈이 해놓으면 너무 예쁘겠어요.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켄트라잼 홍금인데요. 요 아이들도 많이 굳혀져 있죠. 예, 굳혀진 얼굴 전부 다 금으로 되어져 있고요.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와져 있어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스틸이 요 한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한 포트 나갔어요. 이렇게 두 포트 <laughs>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팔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얼마일까요? 가격은 적혀 있진 않지만 요게 물들면 아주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고요. 요거는 누굴까요? 요거 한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요거가 누굴까요? 아방가로드일까요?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캐롤 군생 가격은 만 육천 원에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있습니다. 그러니까 묵어져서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요. 아, 요거 솜털이 살짝 있으면서 지금은 이제 여름 돌아오니까 이 아이들은 가을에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빨갛게 물이 듭니다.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쿠아리스 가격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자구가 나왔어요. 사두로 되어져 있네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이제 묵어질수록 맑은 톤에 프릴도 더 많이 생기면서 잎장도 작게 통통하게 굳혀지는 아이들이고요. 화이트 아우렌시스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렸죠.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뻐요. 요 아이 한 포트 남아져 있어요. 만 이천 원 합니다. 화이트 아우렌이라는 아이예요. 예, 아우렌시스하고는 살짝 다른 것 같아요. 이름 자체가 조금 다른데 스타일은 살짝 비슷하고요. 피치 가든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피치 민트나 뭐 이런 아이 아니고 피치 가든. 요 아이가 이만 원에서 만 육천 원 할인을 해주셨고요. 요게 지금 오두로 되어져 있는데 층수도 많으면서 이렇게 아유 상큼합니다. 이것도 살짝 펄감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살짝 굳혀지니까 더 동글동글해지는데요. 항상 보면은 아, 항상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새엽처럼 이런 모습도 있는가 하면은 항상 보면 약간 환엽처럼 둥글둥글하게 로제트가 이렇게 더 예쁜 모습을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요런 모습도 있고요. 어, 두수가 이렇게 많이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써니즈금 요 원가 세일을 해주셨잖아요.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렇게 이제 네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이거는 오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오두로 되어져 있고요. 다 오두로 되어져 있네요. 요게 이제 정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좀 묵어지면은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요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요렇게 풍성한 아이들 어, 원가 세일 만 이천 원에 해주셨어요. 금은 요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금이 보이시죠?
금이 이제 있는 아이들이 있고 없는 아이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층수도 아주 많아요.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이렇게 만 이천 원에 할인을 한번 받아보시고요. 아레나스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네요. 요거는 여기에서 오랫동안 있었던 것 같아요. 삼만 원에 아레나스 자연군생 삼만 원에 소개를 드립니다. 홍매화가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어요. 여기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서포트가 있거든요. 요 아이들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두수도 많이 있어요. 빨갛게 물들면 예쁘겠지만 여기는 또 아래쪽에 아이고 옹기종기 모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있게 이쁜 아이들 이렇게 또 수형을 잡기도 어렵고 또 두수가 많지가 않아서 저도 해마다 하나씩 사서 합식을 삼 년 동안 한 적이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 두수가 많으니까 이런 아이들로 다 묵어진 아이들이니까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빨갛게 물들면 훨씬 더 예쁘겠죠. 가격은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고요. 입전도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보면은 묵둥이에요. 목질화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에 자구 두 개 있고요. 얼굴 큰 얼굴이 있고요. 요거는 큰 얼굴에 이렇게 자구가 네 개가 있습니다. 요것도 큰 얼굴에 자구가 두 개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셔요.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레드 크라우스인데요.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에 두 포트 남아져 있어요. 쌩얼하고 철화가 엮여져 있어요. 여기도 쌩얼이 양쪽에 있으면서 철화가 엮여져 있습니다. 만 이천 원이면 가격 엄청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요. 젠틀 리자금은 요거 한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제 거는 엄청 빨갛게 물이 들었더라고요. 그것도 분질을 해서 이렇게 세력을 넓혔어요. 요게 지금 총 몇 두로 되어 있나요? 둘, 넷, 칠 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가격 이만 원, 젠틀리자 금이에요. 그래서 색다른 거 키워보시고 싶으시면 요 아이 한번 키워보셔요. 저는 살짝 키핑장에서 햇빛이 덜 들어오는 쪽에 올려놨어요. 근데 요즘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빨갛게 키핑장에서 물이 들었더라고요. 핑클 철화인데요. 요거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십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철화가 살짝 더 풀린 듯 요 쌩얼이 훨씬 많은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있어요. 어, 이게 큰 대품들은 다 판매가 되었고요. 이렇게 좀 작은 아이 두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쌩얼 있고 여기에 작게 철화가 엮여져 있는데 요 아이들이 가격이 만 원 하잖아요. 너무 가격 착하니까 한 번쯤 더 키워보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천대전송 금인데요. 요게 삼만 오천 원 합니다. 천대전송 금이 묵어지면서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어우, 여기 이제 손톱 끝이 이렇게 진하게 나타나네요. 이렇게 물이 들으니까 천대전송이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삼두로 되어져 있고요. 어, 이제 요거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삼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청금도 요 아이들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따글따글하게 굳혀져 있죠. 칠천 원 합니다. 칠천 원에 아유 너무 귀여워요. 묵어져서 요 전체적인 색감도 바뀌었고요. 이렇게 안쪽에서 핑크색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칠천 원에 있고요. 큐빅 크러스트 금인데요. 이거는 가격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우 묵어지면서 이렇게 예뻐졌어요. 오, 오 너무 괜찮은데요. 요거는 이제 쌩얼이 있는 것 같고 여기에 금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오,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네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 프리티 우먼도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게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프리티 우먼 같은 경우에는 다 묵어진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죠. 요보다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 요렇게 굳혀진 아이들도 있고 아직 조금 큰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섞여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수련철화도 가격은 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보면 쌩얼하고 철화가 같이 엮여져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지만 요게 십삼 센티미터는 다 넘는 것 같아요. 만 원에 요 아이들도 소개를 해드립니다. 문페리어 금을 요 아이들 할인을 많이 해드렸는데 요게 있네요. 그래서 삼만 육천 원 하는 아이들 할인을 해주셨는데 이거 얼마에 할인이 되었을까요? 어, 없습니다. 삼만 육천 원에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레드 동기시마 가격은 이만 사천 원에 이 아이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 삼두 레드 동기시마가 이렇게 빨갛게 이런 조금 특징적인 아이라서 한동안 많이들 구입을 하셨을 거예요. 이 아이들 삼두가 있고 이렇게 있으면 러브 애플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러브 애플은 약간은 더 둥글둥글합니다. 이렇게 느낌이 살짝 다르죠. 비슷한 듯 다른 듯 이렇게 느낌이 있어요. 러브 애플도 있는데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쁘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다육이를 부탁해에 요거 한방 K 살충 살균제가 있는데요. 요게 살충제 살균 하면은 곰팡이균도 이렇게 포함이 되고요. 숨털, 깍지, 벌레, 응애, 잔디물 요게 다 총채벌레까지 다 되는 아이예요. 한방에 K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살충제가 있고요. 한방에 S가 있습니다. S는 요게 뿌리 발달이나 재생력이나 광합성, 면역력을 강화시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한방에 S하고 한방에 K가 있는데 요 아이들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렸죠. 꾸준하게 정말 인기가 좋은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다육이 주문하시면서 요거를 또 주문하시고 요거를 주문하시기 위해서 또 다육이도 주문하시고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은 정말 인기가 좋은 아이들인데요. 요거 있어요. 두 개, 하나에는 육천 원 하고요. 두 개를 이렇게 주문을 하실 경우에는 가격은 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다육이를 부탁해서 새로 입고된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